그래서 술을 많이 드시면서 간 수치가 괜찮다고 해도 계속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는 안녕하세요. 서울힘내과 남준열 원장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지는데요. 그중 간 건강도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몇 차례에 걸쳐 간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은 우리 몸의 가장 큰 장기로서 우상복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갈비뼈로 안전하게 보호되어 있습니다. 위로는 횡격막을 사이에 두고 폐로 맞닿아 있고 아래로는 우측 신장과 맞닿아 있습니다. 무게는 평균적으로 두 근 반, 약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제일 큰 장기인데 막상 하는 일을 정확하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른 장기들, 예를 들어 뇌는 생각을 하게 하고, 심장은 우리 몸에 피를 돌게 하고, 폐는 숨을 쉬게 하고, 신장은 노폐물을 걸러주듯이 하는 일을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데 간은 딱 떠오르는 것이 없습니다. 간이 하는 일을 하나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사실 간은 생명을 유지하는 대부분에 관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컨대 여러 가지 몸에 사용되는 물질을 만들고 각종 대사에 관여하는 우리 몸의 거대한 화학공장과 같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일인데요. 우리가 생명활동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연료인 음식을 먹으면은 식도에서부터 대장에 이르기까지 소화기관을 거치게 됩니다. 소화기관에서 흡수된 영양분은 모두 간 문맥이라는 큰 혈관을 통해서 간으로 유입되게 됩니다. 이렇게 유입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기본적인 대사에 간이 관여하게 됩니다. 포도당 대사를 통해서 혈당을 조절하고 포도당을 합성하기도 하고 남은 포도당을 탄수화물의 형태로 간에 저장하기도 합니다. 또 여러 가지 단백질과 지질을 만들어냅니다. 물질을 운반하고 우리 몸의 혈관 내 삼투압을 유지시켜주는 알부민, 혈액응고에 관여하는 다양한 혈액응고 인자들, 그 외에 여러 물질과 결합할 수 있는 페리틴, 트랜스페린, 보체 등과 같은 여러 가지 단백질을 만듭니다. 그리고 세포막을 구성하는 중요한 물질인 인지질이라는 콜레스테롤을 합성하고 여러 가지 물질을 운반할 수 있는 엘디엘, 에이치디엘과 같은 콜레스테롤도 합성합니다. 두 번째, 간은 해독작용을 합니다.
간 내에는 여러 가지 효소가 있어서 다양한 화학 반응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화학 반응을 통해서 독성 물질을 분해하고 신장이나 담즙으로 배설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듭니다. 대표적으로 술과 같은 물질도 분해해서 배출하는 역할을 하지요. 알코올은 간에서 알코올 탈수소 효소를 통하여 아세트알데히드로 바뀌고 다시 아세트알데히드 탈수소 효소를 통해서 무해한 아세트산으로 바뀌게 됩니다. 너무 많은 술을 먹으면 간의 해독장에 과부하가 걸리고 숙취를 일으키는 아세트알데히드가 잘 분해되지 못하고 쌓이게 되면서 몸이 힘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간은 면역 필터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의 소화기관에서 흡수된 물질들이 일 차적으로 간으로 모이게 되는데, 간 내에 있는 면역세포에서 여기에 있는 균들을 대부분 없애게 됩니다. 간경변증 환자에서는 어패류 같은 날것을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데, 간경변증 환자들은 이러한 면역 필터와 같은 기능이 떨어져서 쉽게 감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간에서는 담즙을 만들어 배출시킵니다. 담즙은 지방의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담즙의 중요한 원료가 수명이 다한 적혈구에서 나오는 헤모글로빈이라는 노폐물이기 때문에 이를 대변으로 배출하거나 재활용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서 수명이 다한 적혈구의 폐기물을 간에서 안전하게 재활용하고 담즙으로 만들어서 지방의 소화도 돕고 처리도 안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 밖에도 간은 호르몬 작용이나 각종 물질 대사에 관여하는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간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평상시에 간 기능의 여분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간세포의 삼십 퍼센트 정도만 남아도 일상생활을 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술을 많이 드시면서 간 수치가 괜찮다고 해도 계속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는 정말 하지 마셔야 하는 일입니다. 증상이 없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간세포는 계속 계속 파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소위 간수치라고 부르는 종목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에이에스티와 에이엘티입니다. 둘 다 아미노산 대사에 관여하여 간세포 안에 높은 농도로 포함되어 있는 효소들인데요. 건강한 사람도 수명이 다한 세포가 죽고 계속 계속 간에서 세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혈액에는 늘 소량의 에이에스티와 에이엘티가 있습니다. 둘 다 정상 범위는 사십 정도로 보는데요. 소아나 노인, 임신 여성, 인종에 따라서 참고치는 조금씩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수치의 값은 대략적인 정도를 반영하는 것이므로 해당 수치만 보고 간질환에 대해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간 수치가 높다는 것은 간에 실질적인 손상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원인에 대한 정확한 진료가 필요합니다. 이 에이에스티와 에이엘티의 비율만으로도 질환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일반적으로 에이에스티가 에이엘티보다 높게 나오며 비알코올성 간 질환 환자들은 에이에스티보다 에이엘티가 높게 나옵니다. 또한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급격한 간 손상이 있는 경우 간에 조금 더 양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에이에스티가 우선적으로 증가하며 이후에 에이엘티가 따라서 증가하게 됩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반감기가 긴 에이엘티가 더 높게 확인되게 됩니다. 이렇듯 간 수치를 해석할 때에는 에이에스티와 에이엘티의 비율과 시간에 따른 변화를 보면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간 수치는 에이에스티, 에이엘티뿐만 아니라 에이엘피라는 수치와 감마지티 수치도 있습니다. 에이에스티와 에이엘티가 간세포의 손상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한다면 에이엘피와 감마지티는 간내 담관의 손상 정도, 담즙 정체를 나타내는 지표라 할 수 있습니다. 간 내에는 나뭇가지처럼 담관이 쫙 뻗어 있는데요. 이러한 세포들의 자극이 되고 손상이 되면 에이엘피와 감마지티가 상승하게 됩니다. 담석이 문제를 일으키거나 담관에 염증이 있는 경우 담도가 막히는 담관암이나 췌장암에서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특징적으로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감마지티가 상승하게 됩니다. 또한 간의 합성 능력을 나타내는 지표로는 알부민, prothrombin time, 콜레스테롤 수치가 있습니다. 알부민은 혈청에 있는 전체 단백질의 절반 정도를 차지하는 수용성 단백질로서 간에서 합성됩니다. 알부민은 호르몬, 지방산 등 다양한 물질을 운반하는 기능을 할 뿐만 아니라 혈관 내의 삼투압을 유지시켜주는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간의 기능이 떨어지는 간경변증, 급성, 만성 간부전 등에서 알부민 수치가 감소하게 되고 감소되는 정도로 증상의 병의 심각한 정도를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Prothrombin time도 비슷하게 간의 합성 능력을 나타내는 수치인데요. 간에서 다양한 혈액응고 인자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간의 합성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은 응고인자가 부족해서 피가 잘 안 굳게 됩니다. 그래서 prothrombin time이 늘어나게 되는 것이지요. 늘어난 정도를 파악하여 알부민처럼 간 기능을 간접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간에서 콜레스테롤도 합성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콜레스테롤 역시 간 기능이 떨어진 사람에서는 낮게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간 기능 검사에서 확인할 수 있는 요소는 빌리루빈 수치입니다.
흔히 황달 수치라고 많이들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빌리루빈은 담즙의 중요한 구성 성분이고 담즙은 간에서 만들어져서 쓸개에 저장됩니다. 그래서 지방의 소화를 돕는 것인데요. 담도가 막히게 되는 여러 가지 상황에서 담즙의 배출이 원활하게 일어나지 못하고 혈청 내의 빌리루빈 수치가 상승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상승하게 되는 것은 직접 빌리루빈입니다. 간접 빌리루빈이 상승하는 상황도 있는데 혈관 내에서 적혈구가 용혈되거나 간세포가 파괴되면서 저장되어 있는 빌리루빈이 나오면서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간접 빌리루빈이 상승하는 가장 흔한 경우는 특별한 치료가 없는 길버트 증후군으로서 건강검진에서 흔히 발견되는 것입니다. 지방간은 어떤 원인이든 간의 지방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축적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간 조직에서 오 퍼센트 이상의 지방이 침착되었을 때 지방간으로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지방간은 원인에 따라서 분류할 수가 있는데 우선 술 때문에 생기는 경우를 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합니다. 유의미한 알코올 섭취가 있어야 알코올성 지방간으로 진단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유의미한 알코올 섭취는 일주일에 남자는 알코올로서 이백십 그램, 대략 소주 세 병 이상, 여자는 백사십 그램, 대략 소주 두 병 이상을 의미합니다. 이 정도의 알코올을 소비하면서 지방간이 확인되면 알코올성 지방간으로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알코올성 지방간으로 진단된 후에도 지속적으로 술을 섭취하게 되면 결국 간의 염증이 심해져서 간경변증까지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간경변증은 간이 딱딱해지고 기능이 떨어지면서 여러 가지 합병증이 발생하게 되는 질환을 의미합니다. 한번 간경변증으로 진행되면 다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간 이식 이외에는 없기 때문에 간경변증으로 진행하지 않도록 금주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알코올성 지방간이 있다면 비알코올성 지방간도 있겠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란 앞서 말씀드린 유의미한 알코올의 섭취가 없이 지방간이 유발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원인은 유전적인 문제, 유아기 또는 현재의 식습관, 비만, 내장지방 등과에 관여하게 됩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각종 대사질환이 같이 발병하는 경우가 많고 심근경색이나 뇌혈관 질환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방간을 호전시키는 것이 각종 대사질환 관리에도 도움을 주게 됩니다. 보통은 비만한 사람에게서 많이 관찰되게 되는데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비만하지 않은 사람들에게서도 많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소위 마른 지방간이라고 하는데요. 마른 지방간의 병태 생리도 일반적으로 비만과 동반되는 지방간과 다르지는 않습니다. 만약 지방간 자체가 해결되지 않고 염증이 지속되면 간경변증으로 진행되고 간암을 유발할 수도 있어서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방간은 아직 치료약제가 없습니다. 결국은 체중 감량을 하고 근육량을 늘려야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비만과 동반된 지방간의 경우에는 체중의 약 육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감량해야 지방간이 호전되는 양상을 보이고, 마른 지방간에서는 체중을 약간만 줄이면서 근육량을 올려야 지방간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당분이 많이 함유된 인스턴트 음식이나 기름진 육류, 가공식품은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잘 일으킵니다. 그래서 술을 마시지 않고 마른 사람한테서도 지방간이 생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방간이 진단되었다면 이러한 식습관 개선은 꼭 필요하겠습니다. 또 간에 좋다고 알려진 여러 음식들이 도리어 간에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정 성분을 고농도로 농축한 것이라든지 달인 것이라든지 즙으로 낸 것과 같은 것은 간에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간에 대한 여러 가지 민간요법 속설들이 있습니다만은 추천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대한간학회에서 권하지 않는 민간요법은 인진쑥, 돌미나리즙, 녹즙, 상황버섯, 헛개나무, 오가피, 다슬기즙, 붕어즙, 장어즙, 장뇌삼, 산삼 같은 것들입니다. 또한 약물과 관련돼서 지방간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여성 호르몬 제제나 스테로이드와 같은 약물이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어 이러한 약물을 장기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환자들의 경우에는 면밀한 추적이 필요하겠습니다. B형, C형 바이러스들이 급성, 만성 간염을 일으킬 수 있는 것과 달리 A형 간염은 급성 간염만을 일으킵니다. 급성 간염은 간염에 걸리고 완전히 회복되느냐, 아니면 간부전으로 진행돼서 간이식까지 갈 정도로 간이 완전히 망가지느냐, 두 가지 경과만 있는 것을 의미하는데 A형 간염이 바로 이러한 급성 간염을 일으키는 질병입니다. 다행히 대부분은 심하게 앓고 나서 완전히 회복되시기는 합니다. A형 간염은 전자현미경으로 천구백칠십삼 년에 최초로 발견되었는데요. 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히포크라테스가 기술한 기록지에도 A형 간염과 유사한 사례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A형 간염이 천구백칠십삼 년에 와서야 규명되기는 했지만 히포크라테스 시대인 기원 전부터 지금까지 인류와 함께한 바이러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예인들도 심심치 않게 걸리고 입원하는 모습이 보도되고 있고, 특히 이천십구 년에는 중국산 양념조개젓에서 시작된 A형 간염이 전국적으로 큰 피해를 입힌 바도 있습니다. A형 간염은 A형 간염 바이러스에 의한 급성 감염 질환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군 법정 전염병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일 군 법정 감염병이란 마시는 물 또는 식품을 매개로 발생하고 집단 발생의 우려가 커서 유행 즉시 방역 대책을 수립해야 하는 감염병입니다. 대표적으로 콜레라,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세균성 이질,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 A형 간염 등이 있습니다. 후진국 병이라고 불리우기도 하는데 그만큼 공중위생과 손 씻기와 같은 개인 습관이 감염 유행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환자의 대변을 통한 경구 감염, 주사기를 통한 감염, 혈액제제를 통한 감염을 감염 경로로 볼 수 있겠습니다. 감염된 환자는 감염력을 가지는데 보통 증상 발현 이 주 전부터 황달이 생긴 후 일 주까지가 감염력이 있는 기간이고, 이 기간에는 다른 사람과 격리를 가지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사실 증상 발현 일, 이 주 전이 감염력이 가장 높은 시기여서 증상이 발현되고 나서는 감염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증상이 나타나면 배출되는 바이러스 숫자는 감소하기 시작해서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은 의미 있게 감소하고 삼 주 정도가 지나면 대부분 바이러스는 대변으로 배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A형 간염의 잠복기는 평균 한 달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언제 A형 간염을 의심할 수 있을까요? A형 간염의 흔한 증상은 발열, 식욕 감퇴, 구역 및 구토, 암갈색 소변, 권태감, 식욕 부진, 복부 불편감, 황달 등입니다. 그러나 육 세 미만의 소아에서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무증상이고, 이렇게 A형 간염을 앓고 나면 평생 면역이 지속되는 예방력을 갖게 됩니다. 대부분은 합병증 없이 회복되지만 길랑바레 증후군이나 급성 신부전, 담낭염, 췌장염, 혈관염, 관절염과 같은 합병증을 일으키기도 하고, 일부에서는 재발성 간염, 자가면역성 간염, 담즙 정체성 간염과 같은 양상을 띠기도 합니다. A형 간염의 진단은 급성 바이러스 감염 임상 양상에 의한 간 수치의 증가, 그리고 A형 간염 바이러스에 대한 아이지엠 항체 양성일 시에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치료는 충분한 휴식, 고단백 식이, 수액치료 등이 있으며, 만약에 아주 일부에서 간부전으로 진행하는 환자들은 중환자실 치료 그리고 간이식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치사율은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이지만 오십 대 이상에서는 일 점 팔 퍼센트에 이릅니다. 그래서 A형 간염에 안 걸리도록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중보건위생이 전파를 막는 데 가장 중요하겠고, A형 간염 바이러스는 팔십오 도 이상에서 일 분만 지나면 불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음식을 잘 익혀 먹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예방접종인데요. A형 간염 예방접종을 육 개월 간격으로 이 회 접종하면 거의 모든 사람이 평생 예방력을 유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천십이 년 이후 출생한 사람은 국가 필수 예방접종으로 무료 접종을 실시하고 있으니 아주 중요한 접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A형 간염 접종이 육 개월 간격으로 이 회 접종이다 보니 깜빡 잊고 이 회 접종을 육 개월보다 지연돼서 맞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표준 간격보다 길어져도 면역 효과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으므로 처음부터 다시 접종하지 말고 이 차 접종을 하면 되겠습니다. 만약 반대로 육 개월 이전에 실수로 이 차 접종을 했다면은 그것은 접종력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다시 이 차 접종을 한 날로부터 육 개월 후에 다시 재접종을 하셔야 합니다. A형 간염은 무서운 질병이지만 완전히 막을 수 있는 예방접종이 있기 때문에 만약 항체가 없다면 가까운 병원에서 예방접종을 완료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A형 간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